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디지털 배움터 컴배울래 한PD입니다. 파워디렉터 강좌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지난 강좌에서 15강까지 하고 잠시 또 다른 강좌를 하다가 이제 파워디렉터로 다시 또 돌아왔는데, 제 채널에서는 여러 개의 강좌를 하다 보니까 하나가 어느 정도 기본기가 끝나면은 이제 다른 것과 병행을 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나만 계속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다른 분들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끔 한 번씩 교체해 가면서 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 점 감안하시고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6번째 강의인데 뭘 해볼 거냐면 멀티캠 디자이너라는 메뉴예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평소 때 이제 카메라를 한 대만 사용할 때는 뭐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 카메라를 뭐 두 대, 세 대, 많게는 뭐 네 대, 다섯 대까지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 그렇게 카메라를 뭐 많이 사용할 일이 그렇게 없는데, 이제 이 기능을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또 <laughs> 억지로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혼자 또 여러 대의 카메라를 촬영을 하는 바람에 제대로 촬영이 안 돼갖고 뭐 머리 상단 부위가 막 잘리고 이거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 요즘 왜 이렇게 자꾸 소스를 준비하는데 문제가 많은지 모르겠어요. 옆에서 누가 모니터링을 해줬으면 문제가 없을 텐데, 아무튼 그렇게 어찌됐건 여차저차 해서 소스를 마련을 했습니다. 4개의 카메라로 촬영한 소스를 마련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불러다가 멀티캠 디자이너를 한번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얘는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하고 화면이 좀 달라 보일 수 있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화면이 하나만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죠? 많은 분들이 이제 하나만 보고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저도 평소 때 하나만 보고 있다가 또 어떤 때는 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하기도 해요. 이쪽은 여기 타임라인에서 사용하는 프리뷰 화면이고요. 여기는 이쪽에 소스에서 얘를, 이건 이미지니까 자 보세요. 얘를 선택하면 얘가 보이고 얘를 선택하면 얘가 보여요.
이렇게, 그죠? 네, 프리뷰 화면이에요. 비디오 같은 경우라면 이제 이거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그렇고, 비디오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만큼만 in out 점 잡아가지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필요한 부분만 갖다 쓸 수도 있어요. 그때 쓸 수 있는 게 이게, 자, 여기 보시면은 라이브러리 미리 보기 창 표시 이게 있어요. 요게 바로 이겁니다. 자, 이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요거 체크 해제하면 얘는 사라져요. 그래서 이제 이 타임라인 미리 보기 창만 보이게 됩니다. 요게 크고 좋으니까 요렇게 쓰는 게 뭐 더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직접 플러그인해서 멀티캠 디자이너를 실행해 가지고 여기에서 직접 불려 들어와도 돼요. 이 카메라가 이게 현재 4개까지인데 이렇게 불러와도 하드 드라이브에서 가져오기 하면은 하드 드라이브에 있는 영상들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제 순서대로 가든 어떻게든 되겠죠. 아니면은 이거 하나를 눌러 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이제 여러 전체를 들어오는 거고, 여기서 플러스 하면 이 카메라 1번 카메라에만 불러올 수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굳이 안 하고 저는 그냥 어차피 편집할 거니까 그냥 저는 여기서 불러 들어와서 작업을 해요. 자, 미디어 파일 불러오기 한 다음에 전 여기에 저장을 해놨어요. 여기에 카메라 1, 2, 3, 4 이렇게 해갖고 적어놨고, 얘네들을 모조리 4개를 다 불러올게요. 그래서 열기 이렇게 다 들어왔어요. 여기서 내가 어떤 거를 하나를 선택을 하고 여기에서 플러그인에서 멀티캠 디자이너 하게 되면은 이렇게 1번에 먼저 선택된 게 들어오게 돼요. 저는 이렇게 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또 순서를 또 바꿔줘야 돼요. 여기 1번 카메라가 아니거든요. 이게 2번 카메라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여러분들 주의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선택을 미리 하시면 안 돼요. 아니면 아예 애초에 1번 카메라를 선택을 하고 하시면 되는데, 혹시 다른 게 선택됐을 때 그게 1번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 점 좀 주의하시고, 저는 바닥을 클릭해서 완전히 다 해제, 아무것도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플러그인의 멀티캠 디자이너를 클릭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보면 바로 하드드라이브에서 가져오기 하면 이제 여기 라이브러리에 불러온 것 말고 직접 내 디스크에 있는 것을 불러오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파워디렉터에 불러 들어온 미디어 룸에서 가져오기를 클릭해 봅니다. 자, 여기 눌러보면은 1, 2, 3, 4가 보이죠? 이 라이브러리에 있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을 쭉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1, 2, 3, 4 순서대로 들어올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 들어왔죠? 여기 1번, 2번, 3번, 4번 맞아요. 제대로 잘 들어왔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나 혼자 찍다 보니까 동시에 녹화 버튼을 누를 수가 없어요. 순서대로 가서 눌렀거든요. 그리고 또 누군가가 준비를 하고 있다가 스텝이 동시에 누른다고 해도 정확하게 눌러지지가 않습니다. 그죠? 아무리 그래도 똑같이 맞출 수가 없죠. 그러다 보면 4개의 영상이 오디오 싱크가 맞지가 않습니다. 틀려져요. 말은 하고 이 입모양하고 오디오하고 안 맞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오디오와 비디오의 싱크를 맞춰줘야 돼요. 제가 그 변화되는 점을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현재는 출발 지점이 다 똑같아요. 재생해 보면
자, 스탠바이.
자, 제가 이 박수를 치는 이유는 이 네 개의 비디오의 오디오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그 기준 사운드를 내기 위해서 박수를 친 거예요. 그냥 뭐 시작하겠다고 그걸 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 오디오의 딱 소리 이 부분, 그게 이제 서로 딱 맞추게 되면 수동으로 맞출 때도 그걸 기준으로 맞추면 되겠죠. 근데 저는 자동으로 맞출 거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은 시작점이 똑같아요. 그런데 비디오의 길이가 다릅니다. 뒤에 가보면은 이렇게 다 달라요. 이렇게 이 다르다는 얘기는 뭐예요? 이거 그냥 그대로 내보내면은 오디오 싱크가 하나도 안 맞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상단 쪽에 오디오 분석, 그리고 저는 여기 다른 비디오들은 오디오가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핀마이크를 사용했고 무선으로 녹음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메인 카메라에 녹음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도 자동으로 좋은 오디오를 자동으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얘를 적용을 안 했는데 자동으로 이 1번 카메라의 오디오가 사용이 되더라고요. 물론 나중에는 뭐 따로 또 설정을 하는 기능도 있겠지만, 자, 저 한번 그 오디오 싱크를 맞추기 위해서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오디오 분석 여기 보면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 타임 코드 또는 뭐 파일 작성 시간, 뭐 오디오 분석, 뭐 클립 마크 이런 걸 할 수 있는데 저는 오디오 분석으로, 그리고 오디오 분석으로 맞추는 게 제일 나아요. 그래서 지금 파워디렉터에도 기본으로 오디오 분석으로 이렇게 해 놓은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적용을 누르면은 진행을 합니다. 자, 적용. 자, 분석을 해요. 그럼 여기 잘 보세요. 여긴 딱 맞았었는데 여기가 달라집니다. 밀리고 당겨지고 해요. 영상이 짧으면 금방 끝나겠죠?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1번 카메라는 뒤로 밀고 2번 카메라 앞으로 당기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가 바뀌었어요. 결론은 뭐냐면 이 딱 소리 나는 부분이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거예요. 근데 요 간격이 이게 굉장히 짧은 간격이에요. 금방 쑥 지나갑니다. 한번 보실게요. 금방 지나가죠? 1초도 안 돼요. 그 차이가 사실은. 근데 이거는 제가 좀 미리 다듬어 놨어요. 왜냐하면 막 어떤 건 막 10초 이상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을 좀 잘라 놨어요. 미리. 자, 이렇게
자, 스탠바이.
목소리가 같죠? 박수 소리 보세요. 박수 소리가 하나로 나죠. 그죠? 여기에서 나는 사운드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동으로. 여기 애들도 목소리가 있긴 있는데 목소리가 작아요. 얘가 제일 작고 얘가 이제 그 다음 크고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혼자 이렇게 배치해 놓고 여기를 찍다 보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머리가 잘리고 이걸 좀 가까이 가가지고 좀 요거는 좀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좀 찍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이 카메라 삼각대가 굉장히 낮은 거라 이 땅에다 놓고 하다 보니까 이 가까이 가면은 <laughs> 이게 여기 무릎밖에 안 찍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멀리 갖다 놓고 하니까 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색상이 좀 다 다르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의 비디오로 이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때 내가 원하는 비디오를 선택을 해서 녹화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한번 직접 보세요. 여기 비디오 콜라주도 있는데 요것도 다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단일 비디오로 그러니까 여러 개의 캠코더로 찍은 영상을 순간순간 바꿔가면서 하나의 비디오로 만드는 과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단일 비디오 이제 누르면은 여기서 내가 선택할 때마다 여기 바뀌면서 얘가 녹화가 돼요. 이쪽 부분에. 자, 시작을 하려면은 여기 녹화 버튼을 누릅니다. 일단은 재생을 하다가 녹화를 누를게요. 박수가 딱 끝난 다음부터 녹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을 누르다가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재생을 누르다가
자, 스탠바이.
박수 소리가 난 다음에 자, 지금부터 녹화합니다. 1번이 지금 녹화되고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에 이 야외에서 지금 직접 제 얼굴을 이렇게 노출시켜서 영상을 만드는 건 이제 아마 정식으로 하는 건 처음 같아요.
자, 4번 누르고
예, 근데 오늘 왜 이걸 찍게 됐냐면 제가 이번에 파워디렉터 강의를 하는데 멀티캠 디자이너라는 부분을 지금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자, 다시 1번 눌렀다가
근데 그 멀티캠을 하려면은 여러 대의 카메라를 이제 장치를 해놓고 촬영을 해서 그걸 카메라별로 클립을 가져와서 이제 편집하는 그런 내용인데, 지금 제가 카메라 제가 보고 있는 메인에 하나가 있고 여기 하나가 있고 이쪽에 하나가 있고 이쪽에 하나가 있어요.
3번도 눌러보고 여기 잘렸죠. 이렇게 잘못됐어요. 자, 2번도 눌러보고 2번이 좀 가까이 갔으면 좋았을 걸. 다양하게. 자, 이렇게 눌러보고 이렇게 눌러보고.
각각 카메라들은 다 뭐 휴대폰이 지금 두 개가 있고 액션캠도 있고 저쪽에 이제 메인 카메라가 하나가 있고요.
예, 그래서 야외에서 지금 매미 소리, 풀벌레 소리 굉장히 많이 나긴 하는데, 지금 현재 제가 핀마이크를 끼고 있어서 아마 메인 카메라에만 녹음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제가 베가스라는 프로그램을 쓰다가 한 10,
자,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녹화가 종료가 돼요. 자, 이거를 이제 확인을 눌러서 타임라인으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재 기록된 영상 클립들이 타임라인으로 넘어오게 돼요. 확인. 자, 잠시 기다리면, 자, 보세요. 여기 보시면 사운드는 하나를 사용하고 있으면서 비디오 클립은 이렇게 다 나눠졌어요. 이렇게 다 나눠졌죠? 예. 내가 한번 누를 때마다 해당 카메라의 영상이 녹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지울 수도 있고 뭐 색깔을 바꿀 수도 있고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색상이 다르잖아요.
휴대폰이 지금 두 개가 있고,
이것들을 색상을 서로 이렇게 매칭 시킬 수도 있어요. 비슷하게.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완전히 맞출 수가 없어요. 이게 여기하고 여기하고 맞춘다는 건 참 힘든 일이죠.
예, 근데
어차피 지금 노출 차이도 있고 색감 차이도 많아요. 시간을 들이자면 이제 뭐 그런 컬러 그레이딩을 통해서 얘네들 이거를 비슷하게 다 색감을 다 맞출 수 있겠죠. 그러면 한번 재생을 해 볼게요.
직접 제 얼굴.
자, 잠깐만요. 자, 박수 소리 이후에 제가 녹음을 했기 때문에 박수 소리는 안 나옵니다. 네, 큐 소리가 녹음됐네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에 이 야외에서 지금 직접 제 얼굴을
자, 지금 여기 화질이 굉장히 구리죠? 예, 이거는 이제 제가 여기 프록시 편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 프리뷰 화면에 보이는 이 영상들이 좀 화질이 굉장히 낮은 해상도로 지금 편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가볍습니다. 얘를 이렇게 해도 잘 따라와요. cropping을 해도 잘 따라오죠. 만약에 이게 고해상도로 작업을 하고 있다면 아마 툭툭툭 끊길 수도 있습니다.
작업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그 멀티캠을 하려면
그래서 재생.
야외에서 지금 직접 제 얼굴을 이렇게 노출시켜서 영상을 만드는 건 이제 아마,
이걸 만약에 이제 렌더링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정상적인 화질로 렌더링이 될 겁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지금 매미 소리, 풀벌레
예, 카메라 앞에 서니까 굉장히 낯설어 하네요. 매일 남을 찍기만 하다가 자신 앞에 카메라를 두고 하니까 한 PD가 쫄았어요.
녹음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짐작을 하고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반적인 편집을 해서 렌더링을 하면 돼요. 자, 이번에는 다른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비디오 콜라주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비디오 콜라주. 자, 이렇게 갖다 놓고 이번에는 플러그인에 멀티캠 디자이너에 이번에는 이렇게 안 하고 하나씩 불러와 볼까요? 자, 여기 플러스 눌러서 미디어 룸에서 1번 확인. 이렇게 불러와도 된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1번. 그래서 2번 카메라, 여기 3번 눌러서 3번 카메라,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이 오디오 분석을 해야 되겠죠. 안 해도 되는데 상관없어요. 이 비디오 콜라주는 뭐 어떤 오디오 싱크가 안 맞아도 상관없는 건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보여주는 입장에서 적용 한번 눌러볼게요.
자, 스탠바이 큐. 안녕하십니까.
예, 어떤 걸 선택하고 해도 그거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오디오는 가장 좋은 걸로 최적화된 걸로 알아서 지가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정확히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맞췄으면은 역시 사운드를 보면, 예, 박수 소리 한 번에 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비디오 콜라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콜라주는 뭐냐면 이렇게 화면을 분할해 가지고 거기에 비디오가 들어가는 거예요. 비디오 클립만 해당 오디오가 동기화되는지 확인하십시오. 오디오 전용 클립을 전송하지 않습니다. 뭐 각 트랙에서 첫 번째 비디오 클립만 비디오 콜라주 디자이너로 전송될 수 있습니다. 예, 첫 번째 클립만 디자이너로, 콜라주 디자이너로 전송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죠. 뭐 이거 그냥 예 한번 눌러볼게요. 어떤 결과가 있는지. 자, 이렇게 보면은 1번, 여기 2번, 아, 얘가 2번인데 2번이 1로 내려왔네요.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얘를 재생해 보면은,
자, 스탠바이 큐. 안녕하십니까.
자, 이게 오디오 싱크하고 관계가 없네요. 그죠? 자, 이거는 제가 이 잘라내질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녹화를 박수 소리 지나서 녹화를 한 게 아니고 그냥 전체적인 걸 다 불러 들어온 거기 때문에 오디오 싱크는 맞지만 박수 소리까지 다 들어오네요. 자, 재생해 보면
자, 스탠바이 큐.
이렇게 프레임이 생기면서,
안녕하십니까. 예, 오랜만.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다른 프레임, 여기 보시면은 뭐 3개, 3개뿐이면은 3개로 맞출 수도 있고, 이렇게 3개로 할 수가 있고요. 4번은 없어져 버렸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얘를 맞출 수도 있고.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얼굴이 다 보이게, 전체가 다 보이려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예, 이렇게 하면 얼굴이 거의 다 나오네요. 이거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테두리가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뭐 테두리 두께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여기 색상을 변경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 뭐 녹색으로 하고 오케이 누르면 이렇게 녹색으로 바꿀 수도 있고, 여기에 채우는 거 여 뒤에는 요거는 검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바꾸고 확인하고 이렇게 누르고, 이게 중간 간격은 검은색으로 된 거예요. 이것도 더 두껍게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본인 취향에 맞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왕 이렇게 했으니까 그냥 가볼까요? 아니, 여기는 좀 색상을 좀 바꿀게요. 흰색으로. 너무 안 좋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런 것들은 이제 프레임 애니메이션에서 뭐 처음부터 애니메이션이 아까 그 박스가 이런 것들이, 자, 이거 한번 직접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처음부터 애니메이션이 일어난다는 거죠.
자, 스탠바이.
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자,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직접 앉아 보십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확인을 누르면은 이건 마찬가지로 이제 타임라인으로 가겠죠. 자, 여긴 뭔가 한번 눌러 볼까요? 예, 보면 이제 여러 개 다양하게 템플릿이 있어요. 여러 개의 영상을 동시에 보여줄 수도 있고, 글쎄 이런 거는 그렇게 뭐 쓸 일이 있을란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다운로드를 더 받을 수도 있고. 자, 취소하고 확인을 눌러서 타임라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죠. 자, 이 상태에서 재생을 해보면 여기서 이제 그런 애니메이션이 일어날 거예요. 역시 화질이 좀 구리죠.
자, 스탠바이. 안녕하십니까. 예.
네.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테두리 같은 걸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걸 그냥 쓰는 게 날 뻔했어요. 여기 더 많이 잘렸죠? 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이건 뭐 제가 원해서 한 건 아니에요.
오랜만에 이 야외에서 지금 직접 제 얼굴을 이렇게 노출시켜서 영상을 만드는 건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멀티캠 디자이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